마플시너지 수학상 백육 페이지 오백구십 번입니다. 자, 일단 이거 보고 분석할 수 있는 건 먼저 해야 되죠. 좌표 먼저 전부 구해놓자. 여기 사다, 그지? 그다음 여기는 일이고, 그지? 여기는 사고 이렇게 되겠네. 된 거죠. 자, 이 상태에서 점 P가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몰라. 근데 그 P, A, B가 A에서 시작해서 C까지 이렇게 쭉 움직인대. 되겠지? 삼 에이 플러스 B의 최대값. 삼 에이 플러스 B가 얼마야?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이것의 그 최대와 최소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더 이상의 힌트가 없는데 문자는 두 개잖아. 맞지? 그럼 안 풀린다는 얘기잖아, 이대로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당연히 문자를 줄여서 대입해야 되겠죠. 되겠지? 그럼 A와 B의 관계식을 찾아야 되는데 보니까 얘가 지금 P가 A, B, 이게 저희 대입하면 되죠. 그러면은 그 B가 실제로는 얼마인 거야? 얘인 거죠, 얘. 그지? 이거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죠. 삼 에이는 그대로 있고 a제곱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사가 됩니다. 되겠지? 이것의 최대와 최소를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으니까 아, 이 차식이네, 그지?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해달라는 얘기네. 근데 이상하잖아. 왜 최대 최소야? 최소면 최소지. 범위가 제한돼 있다는 얘기죠. 그지? 그래서 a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인데 범위가 어디 있지? A의 범위를 찾고 있거든? A는 어디서 어디까지 움직인다고? A에서 C까지 움직인다고. 그럼 영부터 사까지만 움직이겠죠. X좌표만 보면 돼. Y좌표는 신경 쓰지 말고. 되겠죠? 그래서 이 범위에서 풀어주면 되니까 뭐 하면 되겠어? 점선 그려가지고 영부터 사 해가지고 최대 최소 분석해주면 끝나는 거죠.